파랑하랑.
아니, 이번에 세가랑 같이 아케이드 만들었으면은 아케이드 어느 정도 만들고 난 다음에 이거를 또 격투 게임으로 만들면 안 되나? 세가에서도 만든 거 좀 있지 않나? 페이트 전, 전술 시뮬레이션 게임으로요? 아니, 페이크로 몇 번은 말씀, 지난번에도 말씀했던 것 같은데. 지난번에도 얘기 나왔죠? 어, 페이트는 진짜 어떤 장르의 게임으로도 다 나와도 가능해요. 왜 안 만드는지 모르겠어. 점검 한 개 이거야? 점검 한 개? 아직도 못 들어가고 있어요. 어, 지금 멀쩡하시죠? 저 아까 전에도 안 됐어요. 열 시, 아홉 시 반에도 못 들어갔었습니다. 삼십 분 동안 못 들어가고 있었어요. 정확히 말하면 사십 분 동안 못 들어갔습니다. 원래 아홉 시 이십 분인가 그때 방송 키려고 했는데 안 들어가져가지고 못 키고 있었어요. 보세요. 이거 열두 시 렉이 아닙니다. 저 개, 그 아까 아홉 시 이십 분부터 계속 시도해가지고서는 열 시에 겨우 해가지고선 들어간 겁니다. 이게 제일 문제예요. 누군 되고 누군 안 되는 게 이게 말이 되냐고요. 아니, 누군 되고 누군 안 돼. 안 될 거면 다 안 되고선 그래야 되는데 이게 정말 이것도 재능인 것 같아요. 어떻게 서버를 어떻게 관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?